한덕수건 모든 사람들이 다 한덕수건 권성동이건 다 윤석열한테 몰아가자는 거고, 첫 번째로 살을 나니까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분명히 주선을 했을 거야. 왜냐면 권성동이나 또 권영세나 이 양반들이 윤석열을 데리고 온 사람들이잖아. 데리고 와서 대권 주자로 만들어서 대선에 해서 지금은 대통령, 대통령까지 만들었다 탄핵이 됐으니까 모든 거를 갖다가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판이니까 권성동이가 당연히 거기 뭐 통일교뿐만이 아니라 신천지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종교 큰 단체들한테 분명히 소개를 했겠지. 인연을 이어줬겠지. 왜 그러겠어? 인정할 테니까 나 좀 깎아줘 이거 아니야. 특, 특검에다.
그러면서 자기는 무죄라.
아니, 무죄는 아니지.
아니, 자기가 무죄라고 편지 보냈잖아요.
음, 그렇지.
예.
그러니까 자기가 살기 위해서 큰 프레임 되는 거는 윤석열한테 다 돌리고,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불 테니까 뭐 딜하는 거겠지. 검찰 특검하고도. 이러니까 나 좀 깎아줘 이거겠지. 살라니까 지금 하는 거야. 윤석열은 빼박이잖아. 다 얘기할 거야. 그러면서 딜, 나 조금만 때려줘, 뭐 이런 거겠지.
그래서 분 거다.
그 사람도 검사 출신인가 그러잖아. 권성동도 법에 잘하는 사람이잖아.
맞아요.
그러니까 특검하고도 딜을 할 것이겠지.